만약 발디쌤이 자가 아닌 다른 무기를 가지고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오늘 플레이할 게임 발디가 사랑한 너프건입니다. 자기 이름이 새겨진 너프건 들고 늠름하게 서있는 발디쌤 굉장히 얄밉죠. 스토리 모드와 보스 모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우선 스토리 모드를 진행해 볼게요. 어?
Oh, hi.
발디쌤이 총구를 나에게 겨누고 있죠.
Welcome to my schoolhouse.
오른쪽으로 움직여보면 눈이랑 총구가 따라와. 어떻게든 너프건을 맞추고 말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나도 너프건 있다고. 바로 발디쌤 보내버리고 오른쪽에 포스터를 보니까 그거 아니? 수학은 내가 발명했어 라는 얼토당토않는 헛소리를 하고 있죠. 확 막 그냥. 자, 일단 첫 번째 공책을 한번 확보해 볼게요.
Now it's time for everybody's.
문제풀이는 바뀐 게 없는 것 같죠?
You're doing fantastic. Good one.
세 문제 풀어주면 첫 번째 공책을 확보할 수 있게 되고 맞은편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기에 있는 동전 챙겨주고.
Problem. I can't believe.
어? 너 뭐야? 밖에서 지금 나를 쳐다보고 있는데 망치를 들고 있습니다. 입가에 미소를 띠고 있는 걸로 봐선 저 망치를 공격적으로 사용하겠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은데 저리 가. 총 쏴버리기 전에. 자, 일단 두 번째 공책을 확보해 볼게요.
Problem one.
11, 14.
Uh-huh. You got it. You're doing fantastic.
나 암산도 잘한다고.
I have a Nerf gun and I'm not afraid to use.
오! 헐! 학생에게 너프건을 쏘겠다고 공언하고 있죠. 저런 참된 교육자를 봤나? 저쪽에 지금 발디쌤이 쫓아오고 있는데 뭔가 너프건이 나가는 소리가 났는데? 이거 봐. 오? 이거 맞으면 아, 이런 식으로 바로 끝나게 되는구나. 결국 이 모드는 발디쌤이 쏘는 너프건은 피하고 내 너프건을 맞추는 게 핵심이겠네. 저쪽에서 발디쌤 오고 있죠. 일단 미리 쏴. 동전 챙기고 발디쌤 너프건은 피해. 그 다음에 보면 어? 뭐야? 발디쌤은 너프건의 데미지를 안 입나? 왜 뒤로 안 밀려나지? 뭐야? 발디쌤한테는 안 통하나봐. 그럼 다른 빌런들한테는? 줄빌 써보면 줄빌은 날아가는데? 오오오, 저기서 쐈어. 너 비켜 비켜 비켜. 오오, 쟤 뭐야? 아까 망치 들고 있던 애잖아. 어? 어? 수입쌤이 벌써 나온다고? 자, 일단 여기를 들를 시간은 없을 것 같죠?
No running in the hall.
오! 아, 뛰다 걸렸어.
15 seconds.
15초 동안 여기에 감금이 됐는데 이건 뭐야?
Detention for you. When will you learn?
이거 먹어봐. 뭐지? 써봐. 어? 뭐야? 신발이 생겼는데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다 밖으로 나가고, 자, 여기가 어딘지부터 파악을 해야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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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껴 맞았어. 비껴 맞았어. 저리 가.
No running in the hall.
또 걸렸어. 어떡해?
30 seconds.
30초 동안 감금 당합니다.
For you. When will you learn?
오, 저리 가라고.
뭐야? 너프건에 맞으면 이동 속도가 느려지기는커녕 바로 와서 잡아버리네. 똑같은 거에 세 번 당하면 바보 아니겠습니까? 이번엔 무조건 엔딩까지 달립니다. 무조건 달려. 아, 잠깐만, 저거 피할 수 있니 없니? 피할 수 있니 없니? 아, 똑같은 거에 세 번 당하는 멍청이가 여기 있었네. 이번엔 교직원실을 들르지 않고 바로 첫 번째 교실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발디쌤 안 보여. 자, 빠르게 들어와서 가위 챙길 시간도 없어. 공책만 줍고 바로 돌아가는 거야. 깔끔하게 풀어주고 혹시 모르니까 챙겨주고. 밖에 지금 1등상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No running in the hall.
아, 오히려 걸려. 오히려 걸리는 게 좋아. 걸려가지고 교장실에 붙잡혀 있는 게 더 좋죠?
15 seconds.
여기로 가서 여기 교실 들어가. 네 번째 공책 확보해줍니다. 마이너스 7, 마이너스 3. 음수를 좋아하시네. 발디쌤 생긴 걸로 볼 땐 음수뿐만 아니라 음주도 좋아할 것 같죠? 저 바로 이쪽으로 달린다. 오, 방금 부츠가 위로 싹 올라갔는데 이제 내성이 생겼다는 뜻인가? 자, 비소도 하나 뽑았거든요? 발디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로와 일로와. 딱대 딱대. 바로 가위로 잘라버리기. 너프건 쐈어도 됐는데 교장쌤한테 한번 쏘면. 아, 교장쌤 무빙이 괜찮으시네? 근데 발디쌤 어디 있는 거야? 여기에 공책 챙겨야 되는데 식당에 있니 없니? 식당에 없으면 여기 들어가자. 다섯 번째 공책까지 확보해줍니다. 이거 비소다도 하나 있기 때문에 식당에 들어갈 필요 없이 바로 여섯 번째 공책 챙기러 가도 될 것 같은데. 오, 발디쌤 저기 있다. 자, 그러면 이거 식당 가야 돼.
No running in the hall.
오! 아, 제발요. 오! 저기 새로운 아이템이 있는데? 물음표야. 쌤. 아, 교장쌤 확 막 그냥.
30 seconds. Detention.
어? 날렸어. 아, 날려도 밖으로는 못 나가. 밖에는 줄빌에다가 수입쌤까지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빨리. 오! 다행히 발디쌤은 보이잖아요. 어? 어, 이거 뭐야? 아, 여기 지나왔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미리 너프건으로 날렸어야 됐는데 반응이 조금 느렸죠. 아, 그래도 소리 안 들리니까 좋네. 다섯 번 띄워주고 저기 의문의 아이템이 하나 있거든요? 저거 챙겨보자. 물음표라고 적혀있는 음료수 같은데 원래 여기에 있는 거 초콜릿바거든요? Can of mystery, mystery ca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지금은 쓸 생각이 없고 발디쌤이 보이면 써보자. 발디쌤은 지금 나랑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것 같은 게 아니라 저기 있네. 뗄로 가 그러면. 자, 이쪽으로 가주고. 야, 너 저리 가. 확 막 그냥. 발디쌤만 아니면 다 무찌를 수 있다고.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여기서 발디쌤 만나는 건 아니겠지? 그러지 마.
딱 돌았는데 발디쌤이 있다? 바로 오! 마리씨가 됐어. 깜짝 놀래라. 일단 도망가. 아, 이러면 자, 잘 생각해보자. 비소다를 저기 오른쪽 복도에서 써가지고 여섯 번째 공책 챙기고 비소다가 하나, 잠깐만. 아, 이거 미스테리 이거 써. 미스테리! Can of Mystery! 아무 효과 없네. 오, 드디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공책은 5개. 여기서만 발디쌤이 안 나타나면 충분히 깰 수 있거든요? 아마 왼쪽에 있을 겁니다. 여기, 어? 없네? 발디쌤 어딨지? 일단 여섯 번째 공책까지 챙겨줘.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기 시작한다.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발디쌤 어디, 뭐야? 왜 안 보여? 어? 이쪽에서 분명 나타나야 되는데. 나타나면 바로 쏘면 됩니다. 오! 지금, 지금, 지금. 됐다, 됐다, 됐다. 이거 깼다. 이거 무조건 깼다. 그 다음에 비소다 하나 챙겨주고, 저 Can of Mystery는 그냥 초콜릿인 것 같습니다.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나가서 마지막 공책. 잠깐만, 잠깐만. 너 저리 가. 아, 이거 비소다 쓰기 아까웠는데 너프건을 쓰는 키랑 비소다가 나가는 키가 같은 오른쪽 마우스 버튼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노란색 공책 일로와. 드디어 엔딩 보는 거니? 뭐야? 그치.
Congratulations, you found all 7 notebooks. Now all you need to do is...
비켜, 비켜, 비켜. 바로 교장쌤 없애버리고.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닫아주고. 근데 발디쌤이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 자, 아, 이거 Can of Mystery가 지금 필요한 것 같은데 요거 막아주는 아이템 하나 있거든요? 이걸로 버텨야 된다. 근데 앞에 담당 일진인 것 같은데 나 잘못 본 거니? 야, 너 왜 거기 있냐? 아, 하지만 위치가 나쁘지 않죠? 이거 닫고 여기로 가면 돼. 어차피 길은 연결되어 있지롱. 아, 근데 저쪽으로 가야 Can of Mystery를 먹을 수 있는데, 아, 이거 이동 속도가 느려가지고 발디쌤한테 잡힐 수도 있는데. 그리고 양말 빌런도 변수야. 아, 이거 신경 써야 될 게 꽤 많은 상황에서. 그 줄빌, 줄빌, 줄빌 날려. 오케이, 줄빌 없앴죠? 발디쌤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고. 오, 세 번째 문까지 닫아줍니다. 자, 이제 너프건만 조심하면 되는데 나에게 너프건을 막아주는 부츠가 있지롱. 오, 저기 있죠. 일단 쏴. 그 다음에 요거 써. 오케이, 부츠로 한번 막아주면 되니까. 됐다, 됐다, 됐다. 엔딩 보는 거야. 거의 다 왔어. 비소도 딱 장전하고 딱 쏴주고 그대로 나가주면 깔끔하게 엔딩 보는 각 나와버렸지. 뭐야? 어? 끝난 게 아니네? 이게 보스전인가? 발디쌤 저기 있죠? 이제 쏴지니? 오! 데미지 입는다. 좋아.
근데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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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이동 속도 뭐야? 오, 데미지 주고 피해 피해. 아이템 같은 거 없나? 브금 굉장히 쫄깃하죠. 일단 뒤 보고 가면서 바로 쏴 쏴 쏴 쏴. 오케이. 쟤는 왜 안 쏴? 쐈다 쐈다 쐈다. 날아온다 날아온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이쪽 와서 피해주고 총알 나가면 다시 와서 쏴. 오까이 오까이. 그대로 나가면 되나? 자, 탈출하면 뭐야? 탈출 안 돼. 발디쌤을 죽여야 돼. 이쪽 있는 발디쌤 쏴주고. 자, 지형 지물을 잘 활용해. 이건 시가전이야. 난 군필이야. 발디쌤은 군대 안 나왔을 거라고. 탈모해가지고 분명히 면제받았을 거라고. 잠깐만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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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힐 뻔했죠. 자, 여기 어디야? 잠깐만. 아, 나 방금 마우스가 한번 돌아가가지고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 게 아니라 바로 뒤에 있네? 자, 스태미나 채워, 스태미나 채워. 오케이. 뒤돌아보고 쏴, 쏴, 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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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쏴주고 피해, 피해, 피해. 오케이. 이제 스태미나 없는데. 최대한 거리 유지해주면서 또 쏴. 한 7번 맞춘 것 같은데 너 몇 번 맞아야 죽는 거야? 자, 너프건 하나 날아오고 있죠. 여기서 쏘고 피하기. 오케이, 쏘튀 작전 제대로 성공했죠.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못했다 잘못했다. 제가 잘못했어요 쌤. 어? 뭐야? 뭐지? 발디쌤을 10대 넘게 때렸는데 안 죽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끝나는 거야? 공책을 다 모아야 끝나는 건가? 그럴 리가 없는데. 보스 모드라는 새로운 모드를 켰거든요? 오, 됐다! 와, 겨우 승리하는데 성공합니다. 자, 이렇게 발디가 사랑한 너프건이라는 게임을 즐겨봤는데요. 근래에 플레이했던 발디 모드 중에 제일 꿀잼이었어.